안녕하세요. 복리의 기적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 회원 가입부터 입금, 매매까지 모든 걸 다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정말 잘 찾아오신 겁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모든 걸 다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제 영상 다 시청해 주신 다음에 바이비트에서 좋은 거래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바이비트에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부터 해야겠죠? 회원가입을 할 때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무려 절반에 가까운 수수료 할인 혜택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 꼭 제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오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 혜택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들어오셨나요? 그러면 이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 입력해 주신 다음에 가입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 한 개의 영어 대문자와 소문자, 숫자가 포함되어야 쓸 수 있다는 점 인지해 주시고, 이제 인증 이메일을 확인해야 하는데 인증 이메일은 조금 전에 가입한 이메일의 메일함을 확인해 주세요. 가끔 오지 않는 분들은 스팸 메일함까지 꼭 확인을 해주세요. 그 메일함에서 인증 메일 눌러주시고 안에 적혀있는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기초적인 가입은 끝나게 됩니다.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야 하는데 모바일로 넘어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모바일이 훨씬 더 편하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제 각자의 핸드폰의 운영체제에 맞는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그리고 회원가입하실 때 썼던 이메일이랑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로그인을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해주시고 Verify Now 버튼 눌러서 케이와이씨 인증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erify Now 버튼 다시 한 번 더 클릭해주시고 국가의 코리아 확인해주신 다음에 신분 인증 방법 여러가지 있는 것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운전면허증을 통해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원하는 걸 선택하신 다음에 컨펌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한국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Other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 찍어주신 다음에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만 하시면 인증이 완료되게 됩니다. 보통 한 시간 이내로 신원 인증이 된다고 메시지가 나오는데 훨씬 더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바이비트 초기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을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고 Security, 구글 투 에프에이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아까 회원가입했던 이메일에 온 코드를 입력해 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문자를 복사해 주세요. 각자의 핸드폰 운영체제에 맞는 스토어에 접속하셔서 구글 오티피 다운받아 주시고 다운받으셨다면 들어가셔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서 설정키 입력까지 눌러주세요. 계정엔 바이비트, 키에는 바이비트에서 복사했던 그 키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는데, 그럼 여러분들 오티피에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비트 어플에 돌아오셔서 아까 생성된 그 여섯 자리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보안 인증까지 마무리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매매가 가능해졌으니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 업비트라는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자금을 송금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자금을 송금해야 하느냐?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자금을 전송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거친다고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업비트로 돌아오셔서 거래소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송금할 코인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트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트론을 사용하는 이유는 전송 속도가 빠르고 상대적으로 수수료도 저렴하기 때문에 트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트론을 눌러주시거나 트론을 검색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매수해서 원하시는 양만큼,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매수를 완료하셨다면 입출금으로 들어가셔서 트론 선택해 주시고 확인, 출금 신청 확인, 그리고 원하시는 수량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넘어가 주신 다음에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을 해야 하는데, 이 받는 사람 주소 같은 경우에는 바이비트 홈페이지로 접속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비트 홈페이지로 접속을 해주셔서 deposit이라고 중간에 보이는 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코인을 선택해서 입금을 하게 되는데, 맨 첫 번째 거에 티알엑스를 선택해 주시고 주소 체인은 하나로 되어 있으니까 건들지 마시고 Acknowledge 눌러주신 다음에 카피 버튼 눌러서 업비트에 들어가신 다음에 받는 사람 주소에 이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동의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아니요 순서대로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원하시는 방식대로 인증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이 편하기 때문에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카오톡으로 인증하게 되면 이런 메시지가 도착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출금 수량이랑 네트워크, 출금 주소, 받는 이름 확인해 주시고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수 눌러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Face 아이디는 Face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셔야 하는 분은 비밀번호 입력해 주셔서 인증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인증을 끝마치게 되면 입출금 내역에 출금 완료 혹은 출금 진행 중이라는 창이 보이실 텐데, 출금 진행 중이라고 상태가 되어 있다면 약 삼 분에서 오 분 뒤 바이비트 거래소로 송금이 완료될 테니 그때쯤 한 오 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대로 바이비트 거래소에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Asset 눌러주시고 Asset Overview 밑에 있는 이 유에스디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펀딩에 십 달러 정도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좌측에 펀딩 눌러주시면 이렇게 트론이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트론을 저희는 유에스디티로 바꿔주어야 하는데 트론 가장 우측에 있는 convert 버튼 눌러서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 유로가 아니라 유에스디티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여기 유에스디티 검색해 주시고 All 버튼 눌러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영 fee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convert로 유에스디티로 변환하게 되면 수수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유에스디티 바꾸는 과정에서 convert를 이용하는 점 확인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nfirm transaction 눌러서 바꿔주신 다음에 이렇게 완료가 되었다고 뜨면 view asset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유에스디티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신 다음에 transfer를 눌러서 펀딩에 있는 이 유에스디티를 to derivative 선물 계좌로 all 버튼 눌러서 옮겨주게 되면 선물 거래를 할 준비를 마치신 겁니다. 그러면 선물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좌측 상단에 derivative 유에스디티 perpetual 차례대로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거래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저는 비트코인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말고 다른 코인으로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비티씨 유에스디티에 되어 있는 곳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면 다른 코인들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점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두 가지의 모드가 있는 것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cross와 isolated 두 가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 코인 지갑, 현물 지갑에 있는 모든 자산을 활용해서 거래를 진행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 isolated 같은 경우에는 격리 매매로서 투자한 증거금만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isolated로 주로 거래를 진행하기 때문에 isolated로 설정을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바로 오른쪽에 배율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일부터 백 배까지 지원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리스크 관리를 위해 저는 이십 배에서 삼십 배 사이에서 거래를 진행하고 있는데 고배율로 하지 않는 이유는 고배율로 거래를 진행하다 보면 금방 청산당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십 배에서 삼십 배 사이에서 거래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 저는 이십오 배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레버리지까지 설정을 끝내주셨다면 이제 포지션을 진입해 봐야 할 텐데요. 바로 밑에 limit과 마켓 두 개가 보이실 겁니다. limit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고 지정가 매매를 의미합니다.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 매매를 의미하는데 지금 보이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주로 마켓을 사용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편인데 지금 자리가 좋다고 생각이 들면 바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마켓으로 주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자산, 전재산을 활용해서 백 퍼센트 선택해 주시고 저는 롱 포지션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uy long confirm 눌러주시면 이렇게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롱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는 것에 투자를 하는 것을 의미하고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는 것에 투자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설정이 완료되셨다면 포지션의 상태창이 보이실 건데요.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 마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보이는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liq price 같은 경우에는 청산 가격을 의미하는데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소멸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 청산 가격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측에 티피에스엘 밑에 있는 Take Profit 스탑 로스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Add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하는 비율을 설정하실 수도 있고 혹은 원하는 금액을 설정해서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십 퍼센트의 익절, 십오 퍼센트의 손절 라인을 걸고 confirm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 상으로도 stop loss와 take profit이 걸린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박스를 꾹 눌러주셔서 차트상으로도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오른쪽에 있는 X 버튼 눌러서 바로 그 주문을 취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ake profit stop loss에 걸리게 되면은 포지션이 종료되는 방법도 있지만 지금 바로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우측에 close buy 밑에 limit과 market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Limit 같은 경우에는 지정가 매매로서 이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하고 confirm을 눌러주시게 되면 그 가격에 포지션을 종료하게 되는 것이고요. 마켓 같은 경우에는 누르는 즉시 그 시장가로 포지션을 청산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켓을 눌러서 원하는 수량만큼 설정해 주신 다음에 confirm 눌러주시게 되면 포지션을 종료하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포지션 종료하는 방법까지 알아봤고요. 바이비트에서 선물거래 하시는 법 이제 정확하게 아시겠나요? 그러면 제가 이제 초보자들과 이 차트를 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유용한 매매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선물거래 창으로 들어오기 위해 선택했던 derivative에서 카피 트레이딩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걸 하실 수가 있는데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리드 트레이더들의 포지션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쉬운 말로 이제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것을 의미를 할 수 있겠죠. 저는 여기서 보는 지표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맨 아래쪽으로 내려서 View All Master Trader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Master Trader 타입의 Trader with the Highest Profit Follower 눌러주시고 Confirm 눌러주신 다음에 저는 이 위쪽에 있는 카피 트레이더들을 먼저 보고 제 기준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주로 카피를 하는 편인데 이, 이 사람의 프로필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필을 접속하시게 되면 승률과 함께 주에 몇 번 정도 트레이드를 진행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 팔로워들의 피앤엘, 팔로워들의 수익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트레이드를 누르시면 몇몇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의 트레이드를 볼 수 없게 설정해 놓은 트레이더들이 있는데요. 다른 트레이더들을 한번 보고 다른 트레이더들은 보여주고 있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트레이드 들어가게 되면 자신들이 지금 잡고 있는 트레이드 현황을 보여주고 있는 트레이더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더들의 포지션 현황이나 과거에 했던 포지션들을 보고 판단하신 다음에 카피를 해주시면 되겠죠. 카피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최소 오십 달러부터 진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최소 오십 달러부터 진입을 하시면 되는데 트레이더들마다 원하는 최소 주문 금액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는 최소 오십 달러의 트레이더들부터 존재를 하는데요. 그래서 전 오십 달러를 입력하고 모어 세팅에 들어가서 이 smart copy mode와 advanced copy mode 이 두 가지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Smart copy mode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를 이 트레이더들에 따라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Advanced copy mode로 바꾸게 되면 원하는 금액만 입금할 수 있게 한 거래를 진입할 때 저는 십 달러만 진입한다고 가정을 하고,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fixed leverage를 선택하시게 되면 어느 코인이든 원하는 이 레버리지 상으로 거래를 진행하게 되고, custom leverage를 설정하게 되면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저는 follow trader leverage 선택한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진 모드 같은 경우에는 cross margin과 isolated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 max position margin per contract 같은 경우에는 한번 포지션을 진입할 때 할 수 있는 금액의 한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도 최소를 설정해 주시는 게 리스크 관리에 편하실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 최소로 입력을 해보고, 그 다음에 stop loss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카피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stop loss를 설정하지 않고 거래를 진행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직접 stop loss를 설정해 주셔도 되고 익절 라인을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선택을 완료하셨다면 copy now를 눌러서 카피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카피 trading을 하는 경우에는 리드 트레이더들에 따라서 하루에 수백 번 혹은 수십 번 trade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카피 trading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제가 초반에 언급드렸던 코드로 가입을 하신 다음에 카피 trading을 하면 더 좋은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에게 맞는 이 매매 방법을 잘 찾아서 혹은 카피 trader를 찾아서 매매를 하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복리의 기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